2020년 11월 23일 월요일 데이식스의 키스더라디오 이제 마칠 시간입니다. DJ 영케이와 함께했던 하루 어떠셨나요? 저는 사실 오늘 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어떻게 보면 굉장히 설렜고 멤버들이 없었다면 매우 두려울 수도 있었을 것 같고, 그렇지만 그래도 이제 청취자분들 중에 저희 마이데이 분들이 계실 거거든요. 마이데이 분들은 저희 데이식스의 팬분들입니다. 함께 해주시는 분들인데 계속해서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주시고 그러니까 앞에서 너무 좋은 말씀들을 많이 해주셔서 너무 힘나고 재밌게 방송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끝곡으로 지금 주무셔야 되는데 이 곡을 들려드려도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영케이의 불면증 <laughs> 준비했습니다. 지금까지 데이식스의 키스더라디오, 저는 DJ 영케이였고요. 데키라의 오늘 끝인사는 이번 주 일주일 동안 7개의 버전을 들려드린다고 했죠. 오늘 첫 번째 끝인사는 이걸로 정해봤습니다. 이응이응님이 보내주신 거죠. 내일 안 오면 혼난다.